자, 리스트, 자, 목록 하나 추가하셨다면은 에이치티엠엘 문서는 여러분 잘 만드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에이치티엠엘 문서는 설명드릴 거 아직은 자료가 먼저 필요하니까 자료부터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에서 자, 구글 그냥 다이렉트로 검색하겠습니다. 학습용이니까 뭐 저작권이 있든 없든 큰 관계없이 찾겠습니다. 자, 뭐라고 찾을 거냐면요. 일단 아이콘 찾을게요. 자, 구글에서 아이콘이라고 검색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미지에서 검색을 하시면 되죠. 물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몇몇 사이트에서 무료의 다양한 아이콘들을 다운받으실 수도 있어요. 다운받을 수 있지만 그냥 구글에서 이미지를 받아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바로 보이는 요 System Icons Material Icon이라고 써있네요. 자, material 점 아이오라는 사이트에서 자, 요런 형태의 이미지를 자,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으니 요거 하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크게 어렵지 않죠? 여러분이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아이엠지라 보이죠? img 요소를 만들어서 images라고 잘 안 써요. 거의 대부분 아이엠지라 쓰지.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곳에다가 자, 구분하기 위해서는 아이콘이라고 하는 디렉토리를 만들어서 이 내부에 이 이미지를 자, 받아오겠습니다. 이렇게. 자, 가끔씩 이제 이미지가 로딩되는 중간에 받아오면요, 사이즈가 작아질 수 있으니 마우스 올려서 보이는 요 일공육사에 오팔팔짜리 그대로 저는 받아왔습니다. 사실 이것도 좀 작은 편이에요. 작은 편인데 일단 그대로 드래그해서 가져왔기 때문에 이름이 없습니다. 그냥 그래서 저는 자, 아이콘 뒤에 M 하나 써서 멀티라는 뜻으로 파일 이름 하나 썼고요. 한글 아닙니다. 영어고 띄어쓰기 안 쓰고 언더바로 쓰시는 거 잊지 말아 주십시오. 일부러 뭐 다른 아이도 있다면 그 아이를 하나 더 받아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든 사실은 전혀 관계는 없을 듯 하고요. 자, 자, 저는 뭐 이따 여러분들과 함께 좀 설명을 좀 드릴 게 있으니까 요거 마찬가지 다운 받을게요. 자, 받아왔는데 얘도 웹피네요. 자, 웹피를 쓰는 게 나쁜 게 아니라 포토샵에서 열리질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건 쓸 수 없는 것 같고, 비슷한 아이콘 다른 거는 찾아서 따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외에 자, 무엇을 또 찾을 거냐면 낱개짜리 있죠. 낱개짜리 도구에서 아이콘이라고 따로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 개 아이콘들을 찾을 수 있는데 아예 낱개짜리 중에 하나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큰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적당한 크기로 선택해서 가져오시면 되겠죠. 저는 요 파란색 자리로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사이즈 되게 크네요. 천이십사에 천이십사네요. 브이에스 코드라고 쓰겠습니다. 자, 하나만 가져오면 조금 그러니까 하나 더 찾아서 가져오겠습니다. 너무 큰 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이것도 서클 다운이라고 써있는 이름 그대로. 자, 운이 좋게 파일 이름들이 다 피엔지로 받아주고 있습니다. 제이피지로 하면은 배경 색깔이 투명하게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 쓰실 때 좀 불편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십시오. 뭐 보여드릴 용도라면 배경이 투명하지 않은 흰색짜리 아이콘도 하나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이 너무 큰 것 같은데 이건 좀 괜찮을 것 같네요. 큰 이미지도 한 서너 개 정도 찾아보겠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이미지라고 사용하셔도 관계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지금은 단순하게 학습용이기 때문에 그냥 아무거나 받아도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안정적이고 원하신다면 무료 이미지 사이트에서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눈에 보일 만한 큰 거 몇 장 받겠습니다. 얘는 아이콘 쪽이 아니라 저는 일부러 비지라고 하는 디렉토리 하나 따로 생성해서 이곳에 받아주겠습니다. 하나, 둘. 사이즈 막 갖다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찾아서 적당하게 한 세네 개 정도만 받아주시면 되겠죠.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그냥 이미지를 받아왔는데, 요거 말고 만약에 예를 들어, 아, 그래도 요거는 큰 이미지니까 저작권이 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제가 일부러 저작권 안 걸리는 걸로 일단 받아볼게요. Unsplash에서 필요한 이미지들을 하나, 아, 네 장 정도 우선 받아오겠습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큰, 너무 큰 건 좀 그러니까 자, 미디움 천구백이십 정도 기준으로 한 장, 두 장, 세 장, 자, 좀 큰 걸로 할게요. 얘는 라지 네 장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네 장의 이미지를 받았지만 파일 이름이 굉장히 복잡하게 되어져 있어요. 그죠? 자, 이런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바꾸실 수 있어요. 그죠? 근데 만약에 지금 네 장이지만 여기 들어있는 이미지가 한 백 장 정도 된다. 언제 다 바꾸고 있습니까? 자, 작가의 이름과 사이트 주소와 넘버링이에요. 안 바꾸시는 게 제일 좋을 수 있긴 하지만, 자, 이럴 때를 대비해서 우리는 프로그램 하나를 가지고 코딩하기 편하게 이름을 바꿔주는 것도 좋은 생각이겠죠. 인터넷에서 다크네이머 라고 하는 소프트웨어를 찾습니다. 어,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거 없어도 일괄적으로 쉽게 이름을 바꾸실 수 있어요. 쉽게 이름을 바꿀 수 있는데 윈도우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쉽게 이름 바꾸는 게 어렵습니다. 보세요. 이거 뭐 다 저작권을 따로 등록을 했다 치고 요 이름을 등록 이렇게 하는 거죠. 복사하고 속성에 자세히에다가 해당하는 여기 설명 이렇게 쓰는 거예요. 원래 확인하세요. 그냥 썼다 치고 이름을 이걸 바꿀 때 한꺼번에 잡아서 백그라운드라고 쓰고 엔터 빵 치잖아요. 뒤에 이렇게 괄호가 들어가요.
일러스트레이터는 특수 문자와 함께 띄어쓰기가 같이 가공되어지는 불편함이 생깁니다. 맥은 안 그러는데. 자, 그래서 우리는 별도의 프로그램 하나가 필요해요. 그게 다크네이머예요. 자, 다크네이머라는 프로그램으로 새로 바뀌었어요. 명칭이 배치네이머로, 일괄 변경이라고 하는 배치네이머라는 이름으로 어, 개발자가 좀 변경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알고 계시다면 요거 받아주시면 되고요. 기능은 똑같아요. 전혀 다른 거 없습니다. 엑스팔십육 아니고 육십사 비트겠죠. 자, 이 배치네이머로 쓰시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뭔가 경고 뜨면 그냥 추가 정보 눌러서 실행 누르시면 돼요. 상관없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려요. 실행해서 이거 뭔가 문제 있어요 라고 하면요, 추가 정보 눌러서 실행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일을 직접적으로 추가하셔도 되고, 제가 알기론 이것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드래그로. 네, 되죠. 현재 이름이고요. 바뀔 이름입니다. 자, 얘네부터 얘네까지 전부 다 뒤에 들어가는 요 넘버링은 다 지워줘야겠죠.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몇 개만 읽어보시면 다 보실 수 있어요. 뭐 선택해서 지울 수도 있고 전체를 지울 수도 있고, 사실 얘네 괄호가 있기 때문에 애매하니까 전체를 지운 다음에 쓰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전체를 지운 다음에 바꿔볼게요. 자, 앞에 추가해야겠죠? 추가 버튼 눌러서 저는 전부 다 백그라운드 라고 쓰고요. 언더바 까지만 쓸게요. 백그라운드. 자, 오타 있나 확인하고 확인 누릅니다. 똑같은 이름으로 바뀌었죠. 자, 일괄 변경, 변경 누르시면 안 돼요. 똑같은 이름의 파일이 되면 안 되니까. 그래서 뒤에다가 숫자를 추가합니다. 번호 붙이기로. 해서 저는 평균 세 자리를 많이 써요. 두 자리나 세 자리를. 그래서 세 자리를 맞출 거고, 시작은 일부터 하겠습니다.
한 두어 번 해보시면 다 알아요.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 공공일, 공공이, 공공삼, 공공사 되겠죠? 끝났습니다. 적용.
저 배지, 배지 아이콘에 마크가 되게.
자, 제가 나눠드린 아이콘 멀티라고 하는 파일은 제이피지 파일이거든요. 지금 저는 이제 여기 가이드라인 있고 그냥 그대로 피에스디로 저장을 하겠지만, 어, 피에스디 파일에서 가이드라인이 있지만 제이피지는 없지 않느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보시면 제이피지 파일은 가이드라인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이게 가장 큰 장점이죠. 이미지가 손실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가이드라인이나 패스 같은 거는 그대로 가질 수 있다는 장점이 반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섞어 쓰시는 게 제일 좋고요. 자, 겸사 하나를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피엔지 파일이에요. 피엔지 파일을 제이피지로 여러분이 바꾸잖아요. 그럼 알고 계시죠? 배경 투명한 거 없어진다는 거. 자, 그래서 이 파일을 그대로 제이피지, 이미 제가 드렸습니다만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제이피지 파일로 저장을 하면 보이시나요? 바로 배경 하얗게 되는 거. 네. 이유 불문하고 무조건 하얀색으로 배경이 저장이 됩니다. 자, 이 점 참고하시고요. 저는 그냥 이대로 저장해서 드리긴 하겠습니다만 사실은 이대로 하시는 것보다는요, 이미지가 이제 끝에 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애초에 제작을 하실 때 약간 더 크게 해서 공간을 살짝 가질 수 있게 만드신 다음에 저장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아이콘 만든 거 그대로 export 내보내게 되면 꽉 차게 그냥 저장이 될 거예요. 근데 만약에 포토샵을 한 번 더 보정을 하실 거다라고 한다면 열어서 약간 더 크게 키운 다음에 저장하시는 게 좀 낫습니다. 자, 이 점 참고하십시오. 자, 그래서 데이터를 드렸고요. 아, 마지막 하나 더 설명드릴게요. 자, 요거는 안 쓸, <clears throat> 안 쓸 건데 제가 드린 거거든요. 열어보시면 자, 피엔지 파일이에요. 피엔지 파일 뭐 쓰는 거는 문제가 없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컬러 모드입니다. 자, 인덱스로 돼 있어요. 레이어 아무리 바꾸시고 싶어도 바꿔지질 않고요. 레이어 자체가 생성이 아예 안 됩니다.
이거 J, 피에스디로 저장하셔도 똑같은 결과물이 나오는데 왜 그러냐면 인덱스로 써있는 이유는 컬러 모드 자체를 따로 가지지 않겠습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알지비로 변환을 하시면 그 순간 백그라운드로 바뀌면서 피엔지는 layer 하나겠지만 피에스디로 만약에 쓴다라고 하신다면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개의 layer를 다시 재가공이 가능하다는 거, 이 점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해서 자, 피에스디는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우리가 써야 되는 파일들은 이러한 아이콘들 파일과 또 비지라고 써놓은 곳에 있는 요런 이미지도 포함입니다.